과학 전문 채널 YTN science가 클래식 공연을 통한 사회 공헌 활동에 나섭니다.
이를 위해 교향악단과 손잡고 청중을 찾아가는 새로운 개념의 클래식 공연을 기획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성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피아노의 감미로운 선율이 오케스트라의 웅장한 연주와 멋진 하모니를 이룹니다. 베토벤의 피아노 협주곡 오 번 황제인데 나폴레옹을 생각하며 곡을 만든 베토벤의 생각이 음악으로 전해지는 듯합니다.
평소에도 클래식에 관심이 있어서 종종 보러 오는 편인데 이번 공연을 통해 클래식에 좀 더 클래식이랑 친숙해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음악의 감동을 쉽게 접하기 어려운 문화소외계층을 위해 YTN 사이언스와 교향악단 심포니송이 손을 잡았습니다. 전국 대도시와 도서산간 지역을 트럭을 타고 찾아가 청중과 직접 소통하는 음악을 한다는 겁니다.
저희들은 전문가들과 또 음악을 애호하는 사람들한테 연주를 계속합니다. 또 이 연주가 끝나면 저희들이 찾아가는 연주를 할 겁니다. 저희 전국 학교, 그다음에 문화 소외 계층을 향해서 저희가 달려갈 것입니다. 트럭을 타고 달려갈 겁니다. 윙바디 트럭이라고 하면 우리가 선거 때에 선거 유세하는 그 차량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트럭을 타고 거기에서 연주하고 밑에 단원들 밑, 트럭 밑에서도 연주하고 그 단 위에서도 연주하고 자연을 벗삼아서 숲을 벗삼아서 또 학교 강당에서 저희들이 함께 할 겁니다.
관객이 듣고 싶어하는 음악을 중심으로 프로그램을 짜 관객과의 소통도 한층 넓힐 계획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청중이 무엇을 원하는가? 우리가 청중이 무엇을 알리고 싶어하는 것이 아니라 청중이 이 시점에서, 이 상황에서 어떤 음악을 필요로 하는가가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클래식 음악의 감동과 사랑과 또 애정을 갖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기 때문에 그것을 꾸준하게 연구하고 호흡하고 소통하는 그런 음악을 만드는 것이 저의 향후 목표입니다.
YTN 사이언스의 과학 콘텐츠와 연계한 다양한 클래식 공연을 통해 소외계층 자녀들의 과학에 대한 관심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 악기의 소리가 과학이듯이 음악적 재능 그리고 과학적 재능이 합쳐질 때 서로 빛을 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심포니송의 원래 취지대로 음악이 필요한 곳이면 언제든지 찾아가서 연주회를 열 수 있도록 저희 사이언스티비도 적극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과학 콘텐츠와 접목해 관객을 직접 찾아가는 새로운 개념의 클래식 공연, 침체된 한국 공연 문화에 새로운 활력으로 거듭나길 기대해봅니다. YTN science 이성규입니다.